이렇게 하얀 셔츠에 <coughs> 체크무늬 원피스를 입을지, 회색 모폴라티에 이렇게 하얀 셔츠에다가 이걸 입을까? 그건 좀 안 어울리는데? 모폴라티에다가 이걸 이렇게 원피스 입어도 이쁠 것 같은데? 음... 이건 너무 격식이 없어 보이나? 어떻게 입지? 옷은 고민하다가 이걸로 입었어요. 오늘은 서울에서 결혼식이 있어서 주차를 할 수 있을지를 걱정하고 있어요. 주차. 이번에 결혼하는 사촌이 저랑 동갑이거든요. 그래서 되게 많이 축하해주고 오를 생각입니다. 지금 결혼식 간다고 부모님도 오셨어요. 핫도그. 이거 제가 스무 살 때 쓰던 거거든요. 거의 이제 세월이 느껴지는 한 십 년, 십 년 훨씬 넘었죠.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다 돼가는 거. 이렇게 세상 튼튼하게 오래 쓸 줄 몰랐어요. 주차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차를 가지고 가볼 생각입니다.
준비 끝. 나갑니다. 근데 날이 더워서 잠바를 어떻게 하나. <laughs> 코트가 없는데. 옷이, 옷이 뜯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셔츠에 레이스 옷이 뜯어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. 산지 그것도 오래됐으니까 <laughs> 그동안 보수하지 못한 저의 잘못입니다. 이쁜 원피스인데 아쉬워요. 오후 결혼식이라 저는 빨리 준비를 끝내고 막내를 재웁니다. 아직 낮잠을 자거든요. 어? 몰라. <laughs> 근데 주차 너무 빡시다 이게. 불법 주차도 엄청 많을 것 같은데? 어? 그냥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? 따로 움직이는 거보다 어차피 일로 오실 거 아니야. 어? 어. 예쁜데? 어디 사진 찍어야 되지? 서울 삼 대 크로와상 집은 안다. 우리 엊그제 먹었던 크로와상 그 집. 서울 삼 대 크로와상 집이야.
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. 이제 곧 두 시 삼십 분에 나를 위해 화촉을 바뀌실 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부 입장. 자, 여러분 많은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결혼식이 너무 예뻤어요. 결혼식 너무 예뻤고 괜히 내가 다 뭉클해. 내가 다 뭉클했어요. 아, 지금 내가 드레스를 입어도 이렇게 이쁠 수 있을까? <laughs> 그런 생각도 하고 그랬습니다. 결혼 축하해. 진짜 너무 예쁜 결혼식이었어요. 큰아이 식판을 좀 보세요. 아, 이게 뭐야. 야채 하나도 없어. 고기밖에 없어. 아, 뭐 먹을래? 맛살 먹을래? 맛살 싫어? 여기 과일도 있어. 일로 와봐. 옥수수 먹을래?
음.
새우도 가져왔어.
<gasps> 너무 잘 먹네. 알았어. 쌀국수도 있고 국수도 있더라.
난
음? 역시 고수를 듬뿍 넣어야 맛있어. 응? 이거 줄까? 응, 이거 먹어봐. 이거 새우. 이거 새우야. 맞아, 먹어봐봐. 새우야. 깐 거야, 엄마가. 먹어봐.
샐러드가 왜 이렇게 맛이 없어?
음, 이거?
그냥 과일 샐러드예요, 그거.
자리가 왜 옮겨진 것 같지?
뽀얗게 맛 없는데?
그래서 한 개씩만 두고 왔잖아.
아빠 비슷한데?
누가? 아,
두 번 일어나지 않겠다라는 다짐이 보이는 접시다. <laughs>
멀어. 왜 이렇게 멀리 잡았어?
음.
내 혼자 밥을 가왔네.
네, 저희 밥 있습니다, 여기.
고추장 고추 너무 많이 넣었어.
고맙습니다.
아니면 거.
음.
배고프겠다. 아침도 안 먹을 텐데.
먹을까 주연?
아까 그 배고 많이 안 먹거든.
엄마 아까 어디 있어? 엄마 낚시.
아니 인사를 안 오고 어디로 갔어?
별로.
갑자기 신부가 사라졌어.
시댁 쪽으로 있었네. 일단.
아, 시각 돌고. 하긴 그 엄마 따라가니까 시어머니가 돌고 있었나 보네.
아까 전에 어머니 봤는데 아까.
아, 시원해.
그, 집에 다 남기고, 혼자. 집에 다 씻고 다 남기고 좀 쉬다. 급하게 입에 이어가 다니면 안 돼. 하나 깜빡 다니면. 다 먹고.
마지막 후식은 파인애플.